가운데로 왔어?
응?
아빠 가운데 왔어?
응.
아, 됐어. 니네,
옛날이었어.
니네 졸려가지고 지금 맨날 맨날 졸려가지고 얼른 자. 잠을 좀 자. 야, 거, 야, 거기 여기 방주인 누구야?
옛날이었어.
나.
너.
근데 왜 네가 이 방주인 어디 가고 네가 손님이 손님이 지금 읽어볼게.
이서인이 뺏었어, 내 방을. 이서인이 내 집을 뺏었어.
네 집- 여기 네 집이야? 방이 아니고.
방이 아니라 집이었어.
그랬구나.
난 여기서 들래.
응, 읽어.
아.
잘 들어. 바사삭 와사삭 맛있는 모험.
그러니까 뭐 어찌다고.
물고기 과자를 바사삭 와사삭 꿀꺽. 어떤 맛있는 모험을 하게 될까?
나 여기서 해볼게.
잠깐 잠깐만. 곰 아저씨가 엘리베이터로 급하게 뛰어왔어. 곰 아저씨가 웬일일지? 고마워. 이거 먹으렴. 곰 아저씨는 과자 상자를 내밀었어. 과자를 먹고, 과자를 먹으면 맛있는 모험이 시작된단다. 멈추고 싶으면 그만! 하고 외치렴. 곰 아저씨는 오 층에서 내렸어. 맛있는 모험이라고? 툭툭 툭. 나는 과자 상자를 열었어. 물고기 과자를 바사삭 와사삭 꿀꺽. 음, 고소하고 짭조름해. 그때 눈앞에 푸른 바닷속이 펼쳐졌어.
아빠, 근데 있잖아.
바닷속이네. 우와.
있잖아. 원래, 원래 있잖아. 이거는 그거 아닐까? 여기 오 층에서만 보이는 거 아닐까? 그래,
아, 그럴 수도 있, 그럴 수도 있지. 오, 그런 생각을 했어. 오, 아빠는 생각을 못 했는데. 엘리, 엘리베이터 오 층 안에서만 딱 이게 딱 되는 거야?
응.
오, 좋은 생각이야. 그럴 수도 있지. 하늘하늘 물풀 지나 거북이랑 살랑살랑 헤엄도 쳤지. 맛있는 바닷속 모험. 정말 신났어. 이번엔 구름 과자를 바사삭 와사삭 꿀꺽. 음, 솜사탕처럼 사르르 녹았어. 그때 눈앞에 해님이 나타났어. 해님, 해님이네. 몽실몽실 구름 위에 올라가 빨주노초 파남보 무지개 다리를 살금살금 건넜지. 맛있는 하늘 모험. 정말 재미있었어. 새들아 안녕.
다음은 공룡 과자를 바사삭 와사삭 꿀꺽. 음, 톡톡 터지는 짜릿한 맛이야. 그때 쿵쿵 공룡들의 소리가 들렸어. 공룡 비행기 타고 훨훨, 공룡 미끄럼틀 타고 주르륵 주르륵, 공룡 자동차도 탔지. 그런데 쿵쿵, 쿵쿵. 으악, 살려줘! 무시무시한 공룡이 달려오잖아. 나는 있는 힘껏 소리쳤어. 그, 그만! 으악! 갸웅! 휴, 공룡들이 사라지고 다시 엘리베이터 안이야. 정말 큰일 날 뻔했어. 이제 딱 하나 남은 도깨비 방망이 과자를 바사삭 와사삭. 이번엔 뭘까? 살며시 눈을 떠보니 내 옆에 예서가 서 있지 뭐야. 이번에는 진짜 행복한 모험이야.
모험인가? 진짜 만난 건가?
그러니까 예서랑 이제 재밌는 뭐 그런 것들을 같이 하겠다는 얘기지?
응.
어디를 탐험, 예서랑 같이 저기를 놀러 갈 수도 있고.
마지막이라고 하지 않았으니까 끝나지 않았을까? 기, 마지막.
마, 마, 과자가 마지막이라는 거 아니었어? 어, 이, 어, 이제 도깨비 과자.
어, 과자가 마지막.
그 예서를 이제 만난 거지 이제. 그래서 슝슝 우주선 과자랑 소복소복 눈사람 과자랑 주룩주룩 우산 과자를 먹으면 어떤 맛있는 모험을 할까? 창의 요소인 민감성을 쑥쑥 이것저것 탐색하며 다양한 시도를 해보는 능력을 민감성이라고 해요. 여러분도 주인공처럼 민감성을 쑥쑥 키워보세요. 산타는 나야 나. 산타 할아버지 걱정 마요. 든든한 꼬마 산타들이 있잖아요. 크리스마스 이브 아침 썰매에 선물을 싣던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가 꽈당 넘어지고 말았어. 아이고 손가락이야. 애구구 산타 살려. 후유, 이를 어쩐당. 손가락이 아파서 선물을 나누어줄 수 없겠는걸. 산타 할아버지가 다친 손가락을 보며 한숨을 쉬었어. 걱정이 된 루돌프는 친구들을 불러 모았어. 그러자 서로 산타 할아버지를 대신하겠다고 난리가 난 거야. 내가 산타 할래. 아니야, 아니야. 산타는 내가 제격이지.
나는 선물 받을 아이들이 누구인지 다 알아. 강아지 조이가 자신있게 말했어. 나는 아이들이 어디 사는지 다 알고 있어. 고양이 엘리가 나섰어. 난 작은 틈만 있으면 어디든지 살금살금 들어갈 수 있어. 하지만 뭐니뭐니 해도 산타는 빨간 옷 아니겠어? 루나가 새침하게 말했어. 내 빨간 옷 어때? 마침 빨간 옷을 입은 루나는 보란듯이 빙그르르. 치마 입고 굴뚝을 어떻게 타려고? 루피도 가만히 있을 수 없었어. 난 빨간 바지를 입고 굴뚝을 재빨리 탈 수 있어. 그러니까 산타는 내가 딱이지. 루피는 선물 보따리를 들고 밖으로 향했어. 루돌프, 빨리 선물 주러, 선물 나눠주러 가자. 루돌프 가자. 루피, 너만 산타를 하겠다고? 내가 더 잘할 수 있단 말이야. 밖으로 나온 친구들은 루피에게 눈 뭉치를 던졌어. 루피는 눈 뭉치를 요리조리 피했지. 휙휙 슝슝. 얘들아 그만해. 지켜보던 루돌프가 소리쳤어. 누가 산타를 하면 좋을지 산타 할아버지한테 물어보자. 너희 모두 산타가 되고 싶은 게로구나. 산타 할아버지는 다 알고 있다는 듯 말했어. 네! 네, 네, 네! 그럴 줄 알고 이걸 준비해 놨단다. 산타 할아버지가 꼬마 산타 임명장을 꺼내 보였어. 거기에는 조이, 엘리, 루나, 루피의 이름이 쓰여 있었지. 야호! 우리 모두 산타가 되었어. 짜잔! 꼬마 산타 임명장. 조이, 엘리, 루나, 루피는 오늘부터 꼬마 산타가 되었습니다. 꼬마 산타들은 사이좋게 썰매에 올라탔어. 루돌프는 눈밭을 힘차게 달리기 시작했지. 모두 캐럴을 부르며 어깨를 들썩들썩. 꼬마 산타들도 아이들도 모두 행복한 크리스마스. 와, 신난다. 출발!
나만의 꼬마 산타 임명장을 만들어 볼까? 꼬마 산타 임명장. 원아 이나는 오늘부터 꼬마 산타가 되었습니다.
<laughs>
아침에 이나가 그렇게 읽어달라 그랬어. 그치 이나?
아, 어.
응, 나도 내일 그거 만들 거야.
그래. 임명장?
나도.
그래 그래 만들어 내일. 창의 요소인 민감성을 쑥쑥. 자신의 모습과 감정을 자세히 관찰하여 이해하고 표현하는 능력을 민감성이라고 해요. 여러분도 꼬마 산타들처럼 민감성을 쑥쑥 키워보세요. 임명장 만들면 아빠 보여줘?
음, 보여줄 거야.
안 보여줄 거야? 오케이. 아빠도 임명장 하나 만들어주라.
어, 내가 만들어줄게.
근데 아빠는 어떻게 말해줘야 돼?
너네들이 아빠 시켜주고 싶은 거 임명장 만들어줘.
어, 우리 아빠는 책을 잘 읽어줍니다.
오, 그래. 좋아, 좋아, 좋아. 비 오는 날에 연못의 빗방울이 동글동글 꼭 달걀 후라이를 닮았어. 왜 못 놀지? 비가 오면 나뭇잎도 까딱까딱 놀고 개구리도 폴짝폴짝 놀고 빗방울도 주르르 미끄럼 타는데 엄마는 나가지 말래. 왜 못 놀지? 그냥 개구리랑 놀고 싶다. 달팽이야 나랑 놀자. 아람이가 똑똑. 달팽이야 나랑 놀자. 싫어 싫어 난 집이 좋아. 달팽이가 꿈쩍도 안 해. 빗방울이 똑똑똑똑. 달팽이야 나랑 놀자. 좋아 좋아 난 빗방울이 좋아. 달팽이가 쑥.
아빠 있잖아, 왜 빗방울, 아, 왜 그런지 알겠다. 아름이는 빗방울이 아니니까 들어가고, 빗방울은 비니까, 어, 촉촉해지라고 하는 거 아닐까?
그렇지. 그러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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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달팽이는 비가 오는 날에 숨을 쉬기가 더 좋으니까 빗방울이 톡톡하니까 어서와 빗방울들아 이렇게 한 것 같아. 아빠도. 층층우산. 비가 오면 어때? 우산 쓰면 되지. 달팽이는 병아리 우산 쓰고 병아리는 엄마 닭 우산 쓰고 엄마 닭은 풀잎 우산 쓰고 풀잎은 아름이 우산 쓰고.
아름이도 다 쓰고.
빗방울 후라이. 엄마가 달걀 후라이를 해. 톡톡 껍데기를 깨면 후라이팬에 달걀이 동글. 구름이 빗방울 후라이해. 뭉게뭉게 구름이 몸을 비틀면 연못에 빗방울이 동글동글. 소나기 연주회. 소나기가 웅덩이를 찰찰찰, 창문을 톡톡톡. 소나기가 박수를 탁탁탁, 박수를 주룩주룩. 혼자서 연주하고 혼자서 박수치고.
장화부대 나가신다. 우리는 장화부대. 비가 와도 끄떡없어. 톡톡 이슬비야 덤벼라. 주룩주룩 소나기야 덤벼라. 찰방찰방 웅덩이야 모두 모두 덤벼라. 우리가 얼마든지 놀아주마.
아빠, 장, 아빠 있잖아. 장마도, 장마도 괜찮나?
장, 괜찮지? 장화는 물이 안 들, 어, 그럴걸?
아빠, 장마도 한자지. 무슨 장이야? 긴장이야? 무슨 장이야?
긴장.
긴장.
어, 긴장에다 마자가 무슨 마자지? 내일 한번 구, 그 구사진 한번 찾아보자.
그거 사진.
음. 으스스 으스스. 후두둑 후두둑 비가 계속 내리면 으스스 으스스 자꾸만 추워져. 강아지야 춥지? 개구리야 춥지?
병아리.
병아리야 춥지? 엄마, 내 친구들이에요. 어? 그런데 엄마가 왜 화났지?
밖에 나가지 말라고 했는데 왜 계속 밖에 나가가지고 놀고 있니?
아, 아 그래서 그런가? 아, 그것 때문에 그런가?
추울 때까지 왜 계속 놀고 있니?
어. <laughs> 모두, 음, 그럴 수도 있지.
하고 그냥 한 거 아닐까?
모두 모두 목욕해. 먹구름 샤워기가 쏴쏴, 나뭇잎이 흔들흔들, 병아리가 파닥파닥, 모두 모두 목욕해. 동그란 샤워기가 쏴쏴, 아람이가 흔들흔들, 아람이가 파닥파닥, 모두 모두 목욕해. 비 그쳤는데, 어? 비 그쳤는데? 자꾸만 빗방울이 떨어지네. 바람이 살랑 불면 빗방울이 톡. 나무가 흔들거리면 빗방울이 후두둑. 비야 비야 더 놀고 싶니? 무지개. 비 오다가 그치면 떴다 떴다 무지개. 빨주노초 파남보 진짜 예쁜 무지개. 손으로 꽉 잡아보고 싶어. 주르르 미끄럼 타보고 싶어. 가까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아빠 잠깐만 그 뒤. 뒤. 잠깐만. 음. 아 떴다 떴다 아니고 떠 떴다 떴다 무지개 무지개 아니고 떴다 떴다 비행기 아닌가? 떴다 떴다 무지개 떴다 떴다 비행기.
소나기가 박수치면 탁탁탁 쏴쏴쏴 주룩주룩. 내가 박수치면 어떤 소리가 날까? 창의 요소인 민감성을 쑥쑥. 주변 세계를 민감하게 느끼고 표현하는 능력을 민감성이라고 해요. 여러분도 아람이와 아름이처럼 민감성을 쑥쑥 키워보세요.
왕국자가 필요해. 국이 보글보글 넘쳐서 걱정이라고? 걱정 마. 우리에게는 왕국자가 있잖아. 오늘도 부엌이 시끌시끌해. 집게와 가위, 밥주걱과 작은 국자가 왕국자에게 투덜대는 소리야. 아, 바싹 좀 붙어.
더 붙을 데도 없어.
여기도 좁다고. 하는 일 없이 자리만 차지하는 왕국자 때문이야.
나도 하는 일 많다고.
듣다 못해 왕국자가 버럭 소리치자 조리도구들은 자기들끼리 휙 가버렸어. 쓸모도 없으면서 소리만 크네. 목욕이나 하자.
그래.
조리도구들은 보글보글 거품 가득한 물속으로 들어갔어. 따뜻한 물에 몸을 푹 담그니 포근포근 보들보들 다들 기분이 좋았지. 좋아라.
매끈매끈해.
반짝반짝하지? 역시 목욕이 최고. 따뜻해.
음.
멀리서 지켜보던 왕국자도 물속에 풍덩 뛰어들었어.
나도 목욕할래. 풍덩.
왕국자 뭐 하는 거야?
우와! 깜짝이야.
아빠 근데 웃기다. 붕동 풍동 이런 소리가 나야 되는데 붕동.
음. 아. 그러고는 몸을 이리저리 흔들흔들. 조리도구들은 불편하다고 야단법석이었지. 그래도 왕국자는 계속 흔들흔들. 그만해!
왕국자 하지 마.
참다 못한 조리도구들은 우르르 밖으로 나갔어. 왕국자는 혼자서 물속을 휘젓고 다녔지.
혼자 있으니까 더 좋네.
아유, 너 혼자 실컷 해라. 정말 못 말려. 다음 날 아침부터 부엌이 북적북적. 음식을 만드느라 모두 정신없었지. 왕국자만 하는 일 없이 한가했어.
바쁘다 바빠.
아빠, 아빠. 이미 세고 있어.
응, 이미 넘치려고 그래? 이미 흐르고 있지.
못 보고 있네.
응.
지금이라도 작은 애가 해야 되는데.
지금이라도. 응.
음.
그런데 냄비에서 국이 넘치는 거야. 작은 국자야, 얼른 국 좀 어, 국 좀 떠내봐.
어떡해, 냄비가 너무 커서 못하겠어. 모두 어쩔 줄 몰라 발만 동동거렸어. 음, 드디어 내가 할 일이 생겼군. 조용히 있던 왕국자가 나섰어. 왕국자는 늠름하고 당당하게 냄비에게 다가갔지. 나한테 맡겨. 왕국자가 뭔가 하려나 봐.
까먹었나 봐.
왕국자는 아주 쉽게 국을 퍼냈어. 우와, 왕국자 정말 대단하다.
왕국자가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모두 입을 모아 왕국자를 칭찬했어. 왕국자는 어깨를 으쓱했지.
나는 커다란 왕국자 냄비 속으로 쑥쑥 이리저리 휙휙 요리조리 푹푹.
왕국자는 이제 혼자가 아니야. 조리 도구들과 사이좋게 나란히 나란히, 목욕도 사이좋게 풍덩풍덩. 또 목욕하러 갈까?
좋아.
야호!
신난다.
함께하니 좋아. 왕국자로 밥을 풀 수 있어? 아니. 왕국자로 음식을 집을 수 있어? 아니. 왕국자로 음식을 자를 수 있어? 아니. 그럼 왕국자로 뭘 할 수 있어? 창의 요소인 민감성을 쑥쑥. 자신의 모습과 감정을 자세히 관찰하여 이해하고 표현하는 능력을 민감성이라고 해요. 여러분도 왕국자처럼 민감성을 쑥쑥 키워보세요. 장난감 아파트. 어제도 빙글, 오늘도 빙글. 날마다 빙글빙글 도는 빙그르팽이. 과연 괜찮을까? 여기는 장난감 아파트. 일 층에는 큰 공룡들이, 이 층에는 부릉부릉 자동차들이, 삼 층에는 슝슝 로봇들이, 사 층에는 척척 착착 블록들이 살아. 그리고 오 층에는
드디어 왔다. 벌써 오 층으로 올라갔어.
오늘 아침 장난감 아파트는 시끌시끌. 오 층에 새 장난감이 이사 왔거든. 번쩍번쩍 빙그르팽이가 당당하게 들어왔지.
빙그르팽이는 건이가 무척 원하던 장난감이야. 건이는 팽이가 오기를 기다리고 또 기다렸어. 저 팽이 사줘요. 어느 날 친구 별이가 놀러왔어.
별이야, 어서 와.
건이야, 공룡놀이 하자. 그 소리를 들은 크왕 공룡들은 놀러 나갈 준비를 했어. 으르렁, 구앙!
별이야, 우리 팽이놀이 하자. 팽이놀이가 얼마나 재밌다고.
난 팽이놀이 재미없는데. 건이는 빙그르 팽이만 돌려댔어. 별이와 공룡들은 시무룩해졌지. 다음 날도 별이가 찾아왔어. 건이야, 장난감 놀이, 자동차 놀이 하자. 부릉부릉 자동차들은 나갈 준비를 했, 달려나갈 준비를 했어.
별이야, 우리 또 팽이놀이 하자.
난 팽이놀이 재미없다고. 건이는 또 빙그르 팽이만 돌려댔어. 별이와 자동차들은 힘이 쭉 빠졌지. 로봇들이 슝슝 날아오르고 싶어도 블록들이 척척 성 쌓을 준비를 해도 아무 소용 없었어. 오직 빙그르 팽이만 놀러 나갈 수 있었어.
우리랑도 놀아줘.
날마다 돌고 돌았던 빙그르 팽이는 점점 지쳤어. 이제는 좀 쉬고 싶어졌지. 혼자서 팽이만 돌리고 돌렸던 건이도 점점 심심해졌어. 이제는 별이랑 놀고 싶어졌지. 어지러워.
심심해.
장...
장난감들을 가져가서 별이랑 놀아야지.
건이의 목소리에 장난감들은 들썩들썩. 건이는 들뜬 마음으로 장난감들을 챙겼어. 공룡들은 신나게 뛰어놀았고, 자동차들은 힘차게 달렸고, 로봇들은 하늘 높이 날아올랐고, 블록들은 멋진 성을 쌓았어. 그리고 혼자 남은 빙그르팽이는 푹 쉬었지. 좋다. 밤이 되어서야 장난감 아파트로 돌아온 장난감들은 모두 골아떨어졌어. 하지만 빙그르팽이는 잠을 잘 수 없었어. 장난감 아파트는 드르렁 드르렁 쿨쿨 코 고는 소리로 시끌시끌했거든. 기분 좋은 빙그르팽이.
자신만만한 빙그르팽이.
피곤한 빙그르팽이. 창의 요소인 민감성을 쑥쑥. 자신의 모습과 감정을 자세히 관찰하여 이해하고 표현하는 능력을 민감성이라고 해요. 여러분도 빙그르팽이처럼 민감성을 쑥쑥 키워보세요.